파워 긍정스타 파워뜨기 노효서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강의할 주제는 사상체질로 춤추는 소통입니다. 춤추는 소통 궁금하시죠? 네. 잠깐 제 경험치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4년 전에 죽을 만큼 아팠습니다. 그래서 한의원을 찾았죠. 그런데 세 군데 다 체질이 다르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의구심이 생겨서 저는 사상체질 전문가를 찾았습니다. 그분이 나는 장의 길이가 가장 긴 태양인입니다. 그래서 푸른 채소나 생선, 백미 위주로 하루에 한 끼를 왕처럼 먹습니다. 인간이 뭐가 잘났다고 모든 음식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말씀이 너무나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 저는 김치를 씻어 먹고 찬성질의 음식을 찾아서 먹었습니다. 주변에서 별나다고 비난을 많이 쏟아부었죠. 그렇지만 저는 사상체질을 믿습니다. 네, 사상체질학 이제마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 오장육부에 강한 장기와 약한 장기를 가지고 태어난다. 그래서 체질에 따라 생리, 병리 현상이 다르다. 어떤 사람은 밥을 먹고 디저트 먹고 돌아서 간식을 먹는데도 살이 안 찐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매일 운동하고 건강관리를 하는데 병원에 드나듭니다. 또 그리고 기질 특이성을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보는데 느끼는 마음이 다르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이 상황이 행복인데 어떤 사람은 최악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대자연을 한번 볼까요? 하늘이 있으면 뭐가 있습니까? 부드러운 게 있으면 뭐가 있습니까? 남자가 있으면?
여자.
네, 음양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상체질도 양체질과 음체질로 나뉘집니다. 양체질은 배꼽을 기준으로 위로 장부가 발달한 사람들입니다. 위장, 비장, 폐, 신장, 어깨, 시력, 청력, 태양인, 소양인을 말합니다. 자, 음체질은 배꼽을 기준으로 아래 장부가 발달한 사람들입니다. 신장, 엉덩이, 대퇴부, 종아리, 태음인, 소음인을 말합니다. 그래서 양체질은 불의 기운이고 음체질은 물의 기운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쯤에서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체질은 바뀔까요? 바뀌지 않을까요? 자, 1번 바뀐다.
2번 바뀌지 않는다. 3번 귀찮다 묻지 마. 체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학습이나 훈련을 통해서 행동 패턴이 바뀔 뿐입니다. 제 같은 소양인이 소음인의 기질을 갖다 쓰면은 소음인처럼 보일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체질과 성격은 바뀌질 않습니다. 자, 그럼 사상체질 한번 볼까요? 자, Follow me, 나를 따르라! 태양인입니다. 자, 태양인 보니까 온통 초록이죠. 태양인은 배 기운은 강한데 간의 기운이 약합니다. 그래서 간의 기운을 상승시키는 초록 팬티를 입혀놨습니다. 자, 다음 뭐가 보입니까? 탱크가 보이죠? 자, 태양인들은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나가려고 확정하려고 하는 원심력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웅들이 많죠. 징기스칸, 또 나폴레옹, 이 사람들이 태양인입니다. 자, 그러면은 태양인을 새로 비유하면 어떤 새일까요, 선생님? 태양인은. 맞아요. 역시 클래스가 남다릅니다. 자, 독수리입니다. 독수리는 목표물을 발견하면 강한 집중력과 결단력으로 낚아채서 천봉을 나르죠. 그래서 결단력과 추진력이 뛰어난 태양인들은 강한 카리스마를 가진 리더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태양인들이 좀 아나무인이라는 소리를 들을 때가 있어요. 왜냐? 공격적이고 직설적인 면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그러면은 춤추는 소통인데 이 태양인들을 가슴이 말랑말랑 출렁출렁 춤추게 하는 소통은 뭐가 있을까요? 자, 이분들은 늘 내가 최고다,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스케일이 커야 되겠죠. 제가 그동안 수많은 리더들을 만났지만 선생님처럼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는 리더는 처음입니다. 저의 스승이 되어 주십시오. 네, 이러면 됩니다. 자, 그럼 아이들은요. 태양인 아이들은 늘 골목대장했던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자기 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간섭하거나 훈계를 하면 극도로 싫어합니다. 이 아이들한테는 꿈만 터치해 주세요. 뭐라고요?
미래의 대통령감 내 아들 믿는다. 끝입니다. 다음은 틱틱톡톡 아이디어 뱅크 소양인입니다. 자, 소양인은 불은 불인데 태양인이 기름불이라면 소양인은 모닥불입니다. 나를 태워서 주변을 밝히는 사람이죠. 자, 보면은 입술을 많이 강조해놨죠. 네, 이 소양인은 비위의 기운은 강한데 신장의 기운이 약한 사람입니다. 자, 비위가 강하면 소화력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겠죠. 소화가 잘 되면 에너지가 많습니다. 에너지가 많은 사람들이 방방 뛰어다닙니까? 가만히 앉아 있습니까?
방방 뛰어다녀요.
네, 그렇습니다. 자, 입술. 이 사람들은 물에 빠지면은 물고기하고 수다 떠느라 못 올라옵니다. 네, 그래서 소양인은 새를 비하면 어떤 새일까요? 수다쟁이, 수다쟁이, 앵무새입니다. 앵무새. 네, 그런데 이 소양인은 흔히들 그러거든요. 먹고 마시고 놀기만 좋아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3차 산업을 이끌었던 사람들이 태음인이라면 4차 산업의 주역은 누구냐? 소양인입니다. 왜냐? 창의력이 풍부하고 아이디어 뱅크잖아요. 그래서 페이스북, 주커버그 이런 분들이 소양인입니다. 네, 이분들은 칭찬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간단하면 됩니다. 자, 따라해 보실까요? 오, 와우! 대박! 샤! 샤! 살아있다, 살아있다, 샤, 샤, 샤! 이러면 됩니다. 자, 그럼 소양인 아이들은요, 이 아이들은요, 그냥 칭찬만 해주면 됩니다. 엉덩이 툭툭툭 때려주면서, 야, 우리 아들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있네. 이래주면은 그냥 미친 듯이 달려갑니다. 다만 뭘 해줘야 되냐면은 어머니가 간식을 챙겨줘야 됩니다. 이 아이들은요, 배고프면은 성질나고 집중력 떨어집니다. 엄의 체질 태음인입니다. 자, 태음인은 물의 기운이 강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체가 튼실하고 중심을 잘 잡겠죠. 태음인은 간의 기운이 강하고 폐의 기운이 약합니다. 자, 그래서 간이 강하다는 거는 참을성이 있다는 거겠죠. 잘 참습니다. 친구들이 뒷담화를 하든 참습니다. 참고 참아가 애간장이 녹고 똥줄이 타면은 화가 됩니다. 화가 울화증이 되고 결국엔 중풍이 옵니다. 그래서 태음인한테 네 마디를 하면 안 됩니다. 우유부단하다, 고지식하다, 배나가 없다, 또 답답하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상처받습니다. 자, 이분들한테는 춤추는 소통은 뭘까요? 감을 좋아합니다. 무슨 감? 소속감, 책임감. 자, 여보, 당신이 직장을 이렇게 성실하게 다녀주니 우리 가정이 안정적이고 행복해. 당신이 너무너무 든든해. 고마워. 이러면 끝입니다. 태음인 아이들요, 이 아이들은 기초 잡을 때는 과외나 부모와 같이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기초만 잡아주면 쑥쑥 올라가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한테 어떻게 칭찬해야 될까요? 아들아, 너는 뭘 맡겨도 우직하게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해내는구나. 엄마는 너만 쳐다보고 있으면 든든하고 편안하고 행복해. 이러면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음인 볼까요? 자, 소음인은 톱니바퀴가 보이죠? 톱니바퀴는 날 하나만 삐그덕거리고 굴러가지가 않습니다. 소음인은 신장의 기운은 강한데 비위의 기운이 약한 사람입니다. 자, 이 톱니바퀴라 그러면 어떻게 상상됩니까? 빈틈이 없다는 거죠. 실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음인은 그냥 동물을 한번 비유해 볼게요. 까칠까칠한 동물 뭐가 있습니까? 고양이. 그래서 소음인은 까칠까칠한 노력쟁이입니다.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들이 소음인입니다. 그래서 소음인은 구체적으로 칭찬해줘야 됩니다. 요즘같이 여름에 덥잖아요. 수박을 선물했다. 아, 수박 맛있네. 칭찬 아닙니다. 자, 친구야, 세상에 수박 속을 본 것 같다. 어떻게 이런 수박을 사와서, 야, 너 눈이 보배다. 정말 너를 닮았구나. 이러면 이 친구 하루 종일 행복합니다. 자, 소음인 아이들은요, 야, 너는 소심도 대단한데 너 시간 시간 열심히 공부를 해서 뒷심까지 발휘를 하니까 성적이 이렇게 잘 나왔구나. 자, 최고다. 사랑한다. 끝입니다. 자, 우리는 살아가면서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인간관계 때문에 힘듭니다. 그런데 체질을 알면은 그 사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그랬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고 소통을 하면 행복한 가정, 인맥 부자가 되겠죠. 마치겠습니다.